자, 계속 쇼핑인데 좀 도와주시겠어요? 자, 아, 쇼핑이 아니구나. 길 묻기구나. 좀 도와주시겠어요? 지난번까지는 내가 도와드릴까요? May I help you? 오늘은 도와주시겠어요? 뭐예요? Can you help me? 당신이 나를 좀 도와줄 수 있어요? Can you help me? 물론이에요. 뭐죠? 어제랑 똑같아요. 그쵸? 지난번에 15번이랑 똑같아요. 물론이에요. 뭐예요? Of course. 지난번에는 what is it? 오늘은 what's the problem? 이렇게 할게요. Of course. What is it 자리에 what's the problem? 문제가 뭔데요? 뭐가 문제인데요? 그죠? Of course. What's the problem? 수퍼마켓 가는 길을 잘 모르겠어요. 지난 시간에 뭘로 했어요? 우리가 길 묻기는 되게 방법이 많은데 I don't know로 한다죠. 오늘도 I don't know 좀 하다가 다른 걸로 바꿀게요. 나 뭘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나 모르겠어. I don't know how to get to 장소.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I don't know. I don't know how to get 목적지 to. 여기서 장소를 쓰면 되겠죠. 나 잘 모르겠어요. I don't know how to get to. 오늘 어디예요? 슈퍼마켓 가는 길을 잘 모르겠어요. 슈퍼마켓 가는 길을 잘 모르겠어요. I don't know how to get to the supermarket. 어디로 가래요? 곧장 쭉 가세요. Go straight. 곧장 쭉 가세요. Go straight. 아, 곧장 가라고요? 똑같이 쓰면 되겠죠? Go straight. 이렇게 되겠죠. 이번에는 물음표가 붙겠죠. 곧장 쭉 가라고요? 그 다음은요. 그리고 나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And next. 그 다음은요. And next. 이렇게 되겠죠? 모퉁이에서 오른쪽으로 가세요. 자, 지난번에 우리 여기서 모퉁이에서 괄호 한번 쳐볼까요? 모퉁이에서를 괄호치고 왜 괄호쳤을까요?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는 어디 오니까? 맨 마지막에 오니까. 일단 마지막에 와도 되고 빼도 돼요. 물론 이제 뭐 문장 자체는 되지만 말은 좀 안 되겠죠? 오른쪽으로 가세요만 하면 뭐가 되나요? Turn right.
어디에서 이제 나머지 쓰면 되겠죠. 어디에서? 모퉁이에서 at the corner 이렇게 되겠죠. At the corner. Turn right at the corner. 모퉁이에서 오른쪽으로 가세요. 그랬더니 자, 한꺼번에 안 가르쳐 주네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나요? And then, and then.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나요? And then 어떻게 할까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할까요? 은행과 장난감 가게 사이에 있어요. 자, A와 B 둘 사이가 뭐 있을까요? Between A and B. 우리 학교 다닐 때 배웠죠? Between A and B. A가 은행, B가 장난감 가게. Between. 은행, 은행이 뭐예요? The bank. Between A and B. The toy shop. 이렇게 되겠죠. Between the bank and the toy shop. 은행과 장난감 가게 사이에 있어요. 별로 어려운 거 없죠? 감사합니다. Thank you. 우리 천만에요 몇 가지 배웠어요? 네 가지 배웠어요. 그 중에 하나 뽑아서 쓸게요. It's my pleasure. 일이 성사가 됐으니까 It's my pleasure 상관이 없겠죠? It's my pleasure. 천만에요. 이렇게 되겠죠?